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팡팡.
팡팡.
이상한 솥.
이상한 이상한 안경.
이상한 배.
아주 먼 옛날이야. 어느 마을에 가난한 선비가 살고 있었어. 그런데 이 선비는 하루 종일 책만 읽었대. 그러니 집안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지. 아내가 아무리 힘든 일을 해도 몰랐어. 아내 혼자 일을 하다가 살림은 가난할 수밖에. 어느 따뜻한 봄날이었어. 아내는 들에서 일을 하고 있었지. 그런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지 뭐야? 아이고, 큰일이네. 이불을 널어놓았는데. 아침에 나오면서 남편에게 부탁을 하긴 했지만 걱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불이 나게 집으로 달려갔지. 어느새 무지개가 뜨고 해가 돋았어. 아내가 집에 와보니 이불이 푹 젖어 있네. 솜이불을 말리려면 며칠씩이나 걸릴 텐데. 세상에, 세상에, 나도 이제는 못 참겠어. 집에 있는 사람이 이불 하나를 못 챙겨요? 글은 읽, 그만 읽고 돈 좀 벌어와요. 아, 제 말이 안 들려요? 아내가 젖은 이불을 퍽퍽 치며 소리를 지르는 통에 선비는 할 수 없이 집을 나섰어. 돈을 못 벌면 아예 들어올 생각도 말아요. 선비는 공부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아내의 성화에 못 이겨 집을 나섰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가 있어야지. 무슨 좋은 수가 생기겠지. 선비는 중얼거리면서 계속 걸어갔어. 꽃도 보고 새도 보면서 말이야. 한참을 가다 보니 논에서 조그만 올챙이들이 꼼지락거리는 게 보였어. 비가 오긴 했지만 워낙 가물었거든. 저런, 논에 물이 없어서 올챙이들이 개구리도 못돼 보고 죽겠구나. 걱정 말아라, 올챙이들아. 내가 도와줄게. 선비는 손으로 가만가만 올챙이들을 건져서 근처에 있는 연못에 놓아주었어. 올챙이들은 신나서 꼬리를 꼬물꼬물 흔들며 헤엄을 쳤지. 나무에 앉아있던 새들도 기뻐하는 것 같았어. 올챙이들아, 잘 자라서 개구리가 되거라. 선비는 한참을 걸어서 큰 마을에 도착했어. 돈을 벌겠다고 여러 가지 일을 했지. 남의 논도 메어주고 밭도 갈아주고 집 짓는 일도 도왔지. 하지만 선비는 워낙 일을 못해 열심히 해도 다른 사람의 반만큼도 못해.
그러던 어느 날 선비는 사람들을 따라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 다른 사람들은 벌써 나무 한 짐을 다 하고 산을 내려가는데 선비는 아직 지게의 반도 못 채웠지 뭐야. 선비는 비로소 깨달았지. 일을 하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그동안 아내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래, 차라리 집에 가서 아내하고 같이 일을 하자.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를 해야지. 선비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난번에 올챙이를 놓아준 연못가를 지나게 되었어. 그때 연못에서 개구리들이 폴짝폴짝 뛰어나오는 거야. 개굴, 개굴, 개굴. 아, 전에 내가 놓아준 올챙이들인가 보구나. 벌써 이렇게 자랐니? 그런데 개구리들이 닳고 닳은 솥 하나를 끌고 나오지 뭐야. 그러더니 그 솥을 선비의 발밑에 놓고 다시 퐁당퐁당 물속으로 사라져버렸지. 선비가 싸리문을 여니까 아내가 마당을 쓸고 있네. 그래, 나가서 돈을 벌어오랬더니 그깟 닳아빠진 솥이나 주워오고 주워가지고 와요? 그래도 빈손으로 오는 것보다야 낫지 뭘 그러오. 그나저나 밥이나 좀 주구려. 배가 고파 눈이 핑핑 돌 지경이라오. 밥이 어디 있어요? 겨우 이 쌀 한 톨뿐이라고요. 그럼 그거로라도 밥을 지어주구려. 주워온 솥에 달랑 쌀 한 톨을 넣었지만 그래도 불을 떼니깐 김이 모락모락 났어. 아이고 배고파. 쌀 한 톨 밥이라도 빨리 주워. 알았어요. 못난 양반. 쌀 한 톨로 배불리 잡시구려. 선비는 배가 너무 고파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솥뚜껑을 열었지. 어? 이게 웬일이오? 분명히 쌀 한 톨로 밥을 지었는데 기름진 밥이 한 솥 가득하네. 에그머니나! 쌀 한 톨이 열 명이 먹고도 남을 만큼 많은 밥이 되었어요. 맞아. 개구리들이 은혜를 갚으려고 선비에게 신비한 솥을 주고 간 거야. 선비는 그 솥 덕분에 잘 먹으면서 공부를 열심히 했어. 여보, 이리 와 보세요. 엽전 하나를 넣고 끓였더니 솥에 엽전이 가득 찼어요. 정말 신기한 솥이구려. 선비도 아내도 입이 함지박만큼 벌어졌지.
선비네는 부자가 되었어. 뭐든지 하나만 넣고 끓이면 솥에 가득 찼거든. 달걀 하나를 넣고 끓여도 달걀이 한 솥 가득하고, 금반지 하나를 넣고 끓여도 금반지가 한 솥 가득한 거야. 오늘도 선비와 아내는 뭔가를 넣고 자꾸 끓이네. 저것 좀 봐. 솥에 무엇을 넣고 끓일래? 딱딱 귀말로 숨거릴까? 선비는 이제 없는 게 없어. 그래도 선비의 아내는 너무나 신기해서 자꾸 이것저것 넣고, 넣고 끓였지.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끓였어. 그러니 아무리 신비한 솥이라도 어디 견디겠어? 어머나! 아침밥을 지으려고 부엌으로 나온 아내는 너무 놀라 그만 주저앉아 버렸지. 아, 글쎄 솥이 그만 녹아버렸다지 뭐니? 끝!
책을 재밌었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